안녕하세요. 공구 읽어주는 남자 공구남자입니다. 목공 작업을 하실 때 이렇게 생긴 원형 샌더를 사용해서 목재 표면을 고르게 해주는 작업을 많이들 하실 텐데요. 이 샌더를 사용할 때 사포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 사포를 사용할 때 사포의 수명이 길면 길수록 작업의 효율성을 높여줄 수 있을 뿐더러 가성비도 좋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작업의 효율성을 높여주면서 가성비가 좋은 사포를 쏘비트에서 자체 생산을 할 수 있어서 이번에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바로 쏘비트 5인치 8홀 원형 사포와 6인치 48홀 사포입니다. 이 제품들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쏘비트 5인치 8홀 원형 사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5인치 8홀 제품을 보시게 되면 앞에는 사포의 재질로 되어 있고요. 뒷면을 보시게 되면 방수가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수가 표기가 되어 있어서 작업하실 때 확인을 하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이 뒷면은 벨크로로 두툼하게 처리가 되어 있으세요. 그래서 원형 사포에 부착을 해서 사용하실 때 잘 붙고 뗄 때도 잘 떨어지는 제품입니다. 쏘비트 5인치 8홀 제품 같은 경우에는 40방부터 1000방까지 제공이 되고 있고요. 무조건 100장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가성비 좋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성비 좋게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표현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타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정 방수들은 50장으로 제공이 되는 반면에 쏘비트 5인치 8홀 제품 같은 경우에는 100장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100장으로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한 장당 단가로 비교를 해보면 훨씬 더 저렴한 단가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사포를 사용하시다 보면 사포의 수명이 중요한데요. 일정 시간 동안 일정 작업을 하다가 새 제품으로 교체를 해서 작업을 하는 시간으로 따졌을 때 쏘비트 원형 사포가 타사 제품보다는 더 긴 시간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쏘비트 6인치 48홀 제품을 살펴보겠습니다. 6인치 48홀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센터를 제외하고 48개의 구멍이 있어서 흔히 자주 사용되고 있는 페스툴 제품과 완벽하게 호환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부착을 했을 때 48홀 구멍이 샌딩 패드와 일정하게 규격이 맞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사용을 다 하실 때 편하게 제거를 해서 새 걸로 교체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 쏘비트 6인치 48홀도 40방부터 1000방까지 제공이 되면서 50장이 아닌 100장으로 제공이 모든 방수가 되게 됩니다. 이 쏘비트 원형 사포 같은 경우에는 산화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 이 산화 알루미늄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특수 코팅이 돼서 수명을 조금 더 연장을 시켜줬습니다. 이 사용을 하시다 보면 수명이 빨리 끝나서 새 걸로 교체해주는 시간을 조금 더 늘려줄 수가 있어서 작업의 효율성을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이 원형 사포에는 두 가지로 제공이 되는데요. 이 뒷면을 보시게 되면 소재가 종이로 제작이 되느냐 아니면 필름으로 제작이 되느냐 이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쏘비트 원형 사포는 종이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종이로 제작이 되어 있어서 필름보다는 질기지는 않지만 충분히 사용하실 때 불편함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거친 방수들을 만져보시면 다른 타사 제품에 비해서 훨씬 더 거칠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 규격이 되어 있어서 걱정 없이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 쏘비트 원형 사포 같은 경우에는 목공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불편한 점을 잘 보완을 하고자 해서 제작이 된 상품이에요. 그래서 수명을 조금 더 길게 연장을 시켜주면서 부담 없는 가격대로 제공을 해드리기 위해서 필름지가 아닌 종이로 제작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50장으로 제공이 되는 게 아니라 모든 방수가 100장으로 제공이 돼서 부담 없이 더 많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이 쏘비트 원형 사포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